空は絹を咲き、雨玉う静かに、記憶の道を走る。昔の日々戻る。
어, 야, 너네 엄마구나. 엄마 고양이였어? 아. 봉수 엄마구나. 안녕. 봉수 엄마 왜 안 먹어? 아휴, 새끼 먹으라고 안 먹는다. 봉수야, 왔어? 여기는 청주 산남동에 새로 생긴 카페입니다. 골목에 숨어있는 곳인데 필터 커피를 전문으로 한대요. 저는 스페셜 블렌드 체리로 시켰습니다. 필터 커피 특유의 가볍고 상큼한 맛이 좋았어요. 커피에서 체리, 베리 종류의 과일 향이 나더라고요. 오늘은 그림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목은 나의 를리외르 아저씨. 추천받은 책인데 그림체가 너무 예쁜 그림책이에요. 를리외르는 프랑스어로 책을 제본하는 사람이란 뜻인데요. 주인공 소녀가 아끼던 책이 망가져 를리외르 아저씨를 찾아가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를리외르 아저씨의 장인다운 면모도 멋지고 책이라는 것이 단순한 물건이 아닌 삶과 기억이 깃든 존재로 인식되는 게 새로웠어요. 잔잔한 감동과 여운이 남는 책입니다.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무슨 불온서적 들고 다니는 사람처럼 <laughs> 보이네요. 불온서적, 불온
야설이니까요.
설탕 좀 많이 넣어야 맛있잖아.
제가 생각했던 그 에스프레소 잔이 아니야.
제가 고른 책은 편안함의 습격입니다. 이동진 평론가의 추천책이기도 하고 요즘 베스트셀러라 궁금해서 사봤는데요. 그냥 도서관에서 빌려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책에서 별로 새롭게 얻을 만한 정보가 없는 느낌을 받았어요. 현대인들이 누리고 있는 편안함이 우리 몸을 결국 망가뜨리고 있다는 건데요. 이제는 일부러 불편함을 찾아가야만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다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과학서적 중에서는 술술 잘 읽히는 편이라 저처럼 인문 문학에 치우친 독서를 하는 분들께 한 번쯤 읽어보시라 추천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로 오세요. 여기 비어 있어요.
오늘 소개할 책도 신간입니다. 최진영 작가님 팬으로서 에세이집 안 읽어볼 수 없습니다. 이 에세이에 해시태그를 붙여보면 글쓰기, 한화 이글스, 제주살이입니다. 정말 지금의 제 관심사와 딱 맞는 주제라서 더 재밌게 읽었어요. 저는 최진영 작가의 작품을 사랑하는데 이 책을 읽고 나니 작가님 자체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작가는 이 책을 두고 거듭 넘어질 나를 위한 구십구 번의 충실한 기록이라고 합니다. 거듭 넘어지며 사는 오늘의 독자에게도 고마운 책입니다.
이거 없네? 밥. 네, 잠깐만 좀 올라갔다 올게요.
어?
밥 여기 커.
<laughs> 배고팠지? 저 아저씨 출장 가가지고. 귀여워. 밥 먹자, 보비. 덩어리 먹게. 보비야, 미안해. 보비야. 형마 할게. 그런 뭐 문화재 같은 거 복원하고.
이렇게 모이면 남편이 골프 얘기하지 않아?
이걸 간장 찍어가지고. 음.
와.
비벼주세요. 기다리던 새 책이 배송되었어요. 같이 구경해 보실까요? 첫 번째 책은 제일 궁금했던 오춘실의 사계절. 오춘실은 작가의 어머니 성함입니다. 제목처럼 작가인 딸이 엄마의 인생을 회고하며 쓴 에세이인데요. 제주에 여행 갔을 때 책방 소리소문의 추천책 목록에 있던 책이에요. 그때는 딴 책을 골랐는데 이 책도 궁금해서 결국 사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책은 비닐에 쌓여 있네요. 이 책도 소리소문에서 살까 말까 고민 엄청 한 책인데요. 백혈병에 걸린 딸아이 곁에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돌봄을 해온 여성의 글인데 절절한 모성을 그린 에세이가 아닌 치열한 페미니즘에 가까운 책이라는 리뷰에 구매하게 되었어요. 기대가 되는 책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구매한 책이고 이건 남편의 책입니다. 이 책도 구월에 발행된 따끈따끈한 신간입니다. 목차를 보니 일상을 반복하는 직장인들을 위한 글이네요. 남편 요즘 회사 생활 힘든가요? 오늘 저녁엔 고기를 좀 먹여야겠습니다. 이건 또 왜 산 걸까요? 약간 이런 스타일의 자극적인 책 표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폰트에 이런 색깔 책 표지 서재 한가득인데 구경하실래요? 제일 궁금했던 책부터 펼쳐봅니다. 앉은 자리에서 절반 정도를 후루룩 읽었어요. 엄마들은 그렇게 힘든 시대를 살았으면서도 왜 그렇게 밝고 또 왜 그렇게 굳셀까요? 읽다 보니 엄마가 보고 싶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와.
똑똑한 사람들이 일찍 일찍 잘해갖고 잘해갖고
와.
이 정도까지 심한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거긴 아예 저희 국수 시켰는데 확인 좀 해주세요.
You can bring me magazines, magazines with pretty girls are on my floor, but I'm tired, so you can bring me Adderall, 'cause out of all this, who wants peace?